그런데 이런 연구가 은근히 많다? 이비인후과에도 또 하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다들 믿고 있었는데 사실 전혀 근거 없는 거.
어.
뭐?
이비인후과에 혀에 그 우리 생물 시간에 배웠던 기억 나는지 모르겠는데 맛을 담당하는 구역이 좀 이렇게 달라져 있다.
예. 예, 예.
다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단맛,
양옆은 무슨 맛,
맞아, 맞아.
예,
예, 신맛,
앞쪽은 무슨 맛.
우리 다
뭐
쓴맛, 뭐.
배웠어.
신맛, 쓴맛, 뭐 이렇게
예. 단맛, 뭐, 떫은 맛, 뭐,
감칠맛은 라면 수프에 있고요.
예.
<laughs> 근데
그 시험에 나왔을걸? 막 그리라 그러고.
그런 거 시험에도 있었던 것
맞아요.
아니 이비인후과 교과서에도 예전엔 실려 있었던 내용이에요.
같은데. 음. 음.
예.
그런데 이걸 누가 이제 점점 미각에 대한 연구가 깊어지면서 이게 해보니까 뭔가 좀 안 맞아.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그래서 이 쓴맛을 안 보려면 혀 끝을 피하고 안에 던져서 먹으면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약 먹을 때.
사례가 걸려. <laughs>
아, 진짜 깜신이 위트가 장렬이에요.
그러니까 쓴 <laughs> 약은 저 안쪽에다 직접 넣으라고 그 얘기 우리 들었었잖아요, 진짜로.
그렇죠. 근데 그렇게 먹어도 쓰잖아.
<laughs> 그치.
<laughs>
쓰긴
그러게.
예.
쓰지.
쓰고 사례만 들리고.
그래가지고 이비인후과 우리 교수님 중에 한 분이 그 이제 미각 전공하시는 교수님이 우리나라에서
예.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교수님이?
오.
예, 아니 그게 요즘에 이제 다 통용되는 내용인데 그게 우리나라 교과서에 유난히 실려 있잖아요. 그래서 그 교과서에 실려 있는 내용에 그러니까
나는 우리나라 교과서밖에 안 봐가지고.
<laughs> 뭐 다 그렇죠.
미국 상황은 어떤지 내가 모르겠어.
예.
예.
<clears throat> 근데 그 교과서, <clears throat> 그 생물학 교과서부터 쭉 실려 있는 그 내용의 출처를 확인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근거가 뭐냐, 이렇게. 예, 어.
예, 아니 어디서 이게 실려 있는 근거를 가지고서 이게 교과서에 실린 거냐
그치, 그치. 예.
음.
했더니 진짜 뭐 옛날 뭐 있어. 1900년대 초에 어떤 한 연구가 있어. 근데 연구가 한 15명인가?
어.
이 사람들을 가지고 한 거예요. 이렇게 몇 명의 얘기 지금 나오면, <laughs> 예.
우리 크루만 모아도.
지금 밖에 있는 기자들 모아놓고 <laughs> 야야 너 혀 내밀어 봐 해가지고 이렇게 확인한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더 많은 사람들을 연구를 해보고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혀의 조직학적으로 우리가 이제 미각을 담당하는 미뢰라고 해서 혀의 유두처럼 생긴 이 혀가 이제 사실 이렇게 평평하지 않거든요.
음.
거기에 그 양탄자 보면 그 이렇게 털처럼 막 이렇게 융모들이 자라 있는데 그 각각이 맡고 있는 그 맛에 대한 그 융모가 서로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거의 분포를 실제 조직학적으로 다 현미경으로 분석을 했어요.
음, 음. 이제 단맛을 보는 융모, 쓴맛을 느끼는 융모들이 다 있고 그런 것들이 혀에 어떻게 퍼져 있느냐를 조사를 해봤다, 실제로.
융모. 예, 예. 실제로 이제 예, 이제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단맛, 쓴맛, 그러니까 그 뭐 이런 걸 이렇게 그 면봉에다 찍어가지고
사람한테 물어보고 뭐 이렇게 했을 텐데. <laughs>
음.
눈 감으라 그러고 이렇게 찍어가지고
느껴져? 느껴져? 뭐 이러고.
무슨 맛이 이게 뭐 이런 거 하고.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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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써? 안 써? 이러면서 했던 거라면 이제는 점점 더 이제 발달된 현미경으로 봤더니 분포가 똑같아.
현미경으로. 혀 전체가
혀 전체가 분포가
어.
완전히 똑같아.
똑같아.
대박.
아, 그러니까 그러면 혀 전체에 매운맛, 쓴맛, 뭐 신맛, 단맛을 느끼는 그런 게 실제로 다르게 나타나긴 해요.
진짜.
조직학적으로.
사람들마다 좀 차이가 있지만 그거는 큰 의미가 없더라는 거죠.
네.
다 똑같다는 거네?
그러니까 하여튼 혀 끝에 뭐 쓴맛을 담당하는 맛세포가 더 많이 몰려 있고 사이드에 뭐 단맛이 더 많고
네.
그러니까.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와.
아직도 교과서에 그 생물학 교과서에 아직도 있는 책이
응. 교과서에 있나?
아, 진짜.
있더라고. 예, 예.
야, 우리 지금, 어?
우리 나의사 이름으로 뭐, 어.
서명운동 뭐 하지? 국민청원? 뭐,
<laughs>
국민청원?
감사원에 감사 청구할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오.
그거 진짜로 뭔가 해야 되겠다.
하여튼 여러분, 예, 예, 이거 수능 시험에 나오면 안 됩니다.
야, 수능 시험에 나오면 진짜 이거 논란
그럼 우리가
대박 사건.
되겠다.
교육부에 얘기를 해야 되겠구나, 이거를.
아, 그러네요. 교육부가 맞겠는데요, 형님?
아니 수능 시험에 나오면, 아니 잠깐만 아니지.
교육부에 누구 아는 사람 있어? <laughs>
수능 시험에 나오면 우리가 모두 만점 맞을 수 있더라. <laughs> 한 문제 선물하는 게 되겠네.
오.
<laughs>
그걸 정답을 맞춘 사람은 선물을 못 받잖아.
그러게. 이 방송 들은 사람이 손해보는 거 아니야.
아, 예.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방송을 들은 사람만 이익을 볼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렵다.
형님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렵네.
그거는 저희가 좀 더 고민해서 176회 때. <laughs> 예, 그 정도에.
그 정도에.
다음 회까지는 안 될 것 같아. <laughs> 몇 회 정도는 좀 더 시간적 여유를 둬야 될 것 같아.
야, 왜 교과서에서 그렇게 가르치고.
그 연구가 하나밖에 없었던 거지.
아, 그러니까 있긴 있었던 거니까요.
하나밖에 없었던 거지.
근데 그 하나
어쨌든.
예.
연구는 왜 하필 채택한 거야? 재밌어서? 애들한테 이렇게 그림 그리라고 그러고 문제 내기는 딱 좋겠다.
문제 내기에 좋죠.
문제 내기 딱 좋아요.
예, 참,
객관식도 좋고 주관식도 좋고, 그림 그리라고 하기도 좋고.
그 주관식도 되니까 그림 그리고.
그 교과서에 실렸던 이유는 시험 문제 내기가 편해서 실린 거네.
맞아요. 뭔가 있을 법 하잖아.
예, 뭔가 있을 법해. 그럴 것 같아.
예, 예, 그럴 것
맞아.
예.
같은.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나누기를 되게 좋아하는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를. 우리나라 사람들,
그룹 짓기
분류하고,
예, 혈액형도 그렇지만 꼭 우리나라 사람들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이 뇌과학 영역도 보면은 예전에는 골상학이 발달했었어요.
분류하고 진짜.
아,
골상학. 그래서 무슨 생각은 뇌의 어느 부위에서 이렇게 그것도
아, 네, 네.
예, 표면에서.
표면에서 요즘처럼 뭐 이렇게 어떤 뇌 핵이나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껍데기, 껍데기. 예, 예.
이 표면의 이쪽 부분에서는 뭐 생각을 하고 이쪽 부분에서는 감정을 느끼고 이쪽 부분에서 뭐 이런 식으로 영역에 따라 나누는 걸 많이 했었는데 그것도 1900년대 무렵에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어떤 학문적 유행도 좀 있었던 것 같아.
예. 예. 네, 네. 그 당시에 그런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신기하다 진짜.
비정상 연구소에서는 앞으로 이러한 <laughs> 여기다가 그 음악 좀 깔아줘. 그 미스테리한 음악들 있잖아.
<laughs>
아, 이거
<laughs>
신비한 라디오 서프라이즈 뭐 이런 거를.
아, 서프라이즈. 그러면서 믿거나 말거나 아닙니다.
야.
예.
<laughs> 믿어주셔야 돼요.
이게 지금도 갑자기 진지한 얘기해서 죄송한데 지금도 이런 식으로 근거 없는 이야기를 해가지고 사람들을 홀리는 사기꾼들이 또 이 온 세상에 막 널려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너무 많죠.
예.
뭔가 의도하시는 바가 있으신 것 같은데 말씀을 계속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아니, 없어요.
아.
<laughs> 없고 앞으로 나의사에서 그런 거 우리가 지금 그 코너 이름 소개 저번에 드렸던가요?
예.
지금 여러 개 코너 중에서 가짜가 나타났다라는 코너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음.
아, 그렇죠.
예.
<laughs> <laughs>
나는 또 이상한 반응을 보였는데?
진짜가 나타났다도 아니고 가짜가 나타났다.
진짜가 나타났다라는 건 어디 저 요즘 유행하는 뭐 팟캐스트도 있고 뭐 이렇게 좀 쓰이는 말이잖아요.
예.
근데 가짜가 나타났다라는 코너를 저희가 해가지고 이 근거 없는 거, 요즘 팔리는 물건 중에 이거 쓰지 마 이런 거 있잖아요.
근거 없는 거. 예, 이거.
왜.
예, 예.
그런 것들도 좀 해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것도 또 관련된 소재가 눈에 보이시면,
네. 요거 진짜의 가짜 이런 거 물어보시면 저희가 뒤져가지고 가짜라고 확실하게 <laughs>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럼, 예, 예, 예.
자, 어쨌든 오늘 비정상 연구실의 결론은 그러면 뭡니까? 손가락 관절 꺾기는 해도 된다.
어른 앞에서만 아니라면 해도 <laughs>
수업 시간에도 하면 안 된다.
아, 그러죠.
아, 그렇죠.
어르신이 계시죠. 선생님이 계시는데 그거 손가락 꽂고 있으면 안 되죠.
예. 그리고 조용한 뭐 연극 공연장 이런 데서도 하면 안 된다.
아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클래식 콘서트장은 돼요?
예.
안 되겠죠, 거기도.
안 되죠. 안 되죠.
야구장에서는 해도 되겠다.
예. 락 페스티벌에 가셔서는 해도 됩니다.
해도 되고, 야구장도 해도 되고.
예, 예. 아우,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자,
하지만, 예.
나는 왜 화장실에서 하고 싶지?
<laughs>
아, 나 왜 이럴까, 진짜.
아. 해도 돼, 해도
화장실에서도 해도
해도
돼, 해도
됩니다.
되잖아요.
예.
예.
돼, 해도 돼.
못 한다는 게 문제죠, 제가.
네. 오늘 나랑 밥 먹자.
아, 예.
안 되겠다. <laughs>
<laughs> 어.
해도 되는데 닦은 휴지를 들고는 하지 마. 묻을 수가 있어.
아! 형님!
이런 거였어, JYP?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laughs>
자, 손가락 관절 꺾어도 되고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시금치 굳이 먹을 필요 없고요.
시금치 먹을 필요 없고, 시금치 먹지 않기를 원하는 아이들한테는 먹이지 마세요.
그 다음에 억지로 먹일 필요 없어요. 스트레스 줄 필요 없고.
예, 예.
시금치 맛은 혀 전체로 느낀다는 거.
예.
예,
아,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어디서 다 똑같다는 거.
어디서나 다 똑같다는 거. 쓴 약은 어떻게 먹어도 쓰다는 거.
아,
<laughs>
예. 그런 정도로 결론 내리면서 오늘 비정상 연구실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왜 감사하지?
나의 건강이 아닌 우리 모두의 건강을 생각하는 방송. 더 건강한 대한민국을 꿈꾸는 개념 방송. 신방과 나온 의료 전문 변호사, 그리고 법과 윤리를 전공한 의사 출신 저널리스트가 진행합니다. 매주 금요일 오전 10시. 돌리는 신문? 아니, 들리는 신문. 히포크라테스!
자, 오늘 YG도 있었으면 과학 전문 기자라서 오늘 뭐 재밌는 얘기 많았을 것 같은데 좀 없어서 아쉽고요.
틀림없이 살붙였을 텐데.
클로징 가죠.
네. 자, 리뷰 리뷰 플러스 및 안물개궁 코너에 보낼 질문은 나는의사다 페이스북, 그리고 요즘에 그거 아세요? 페이스북에서 이제 검색 기능이 좀 돌아가기 때문에 나는의사다라고 검색하시면 우리 그 페이지로 바로 페이스북 페이지로 들어올 수 있어요.
음.
원래 되던 거 아니에요? 친구 찾기 이런 거?
페이스북의 가장 안 좋던 그 기능이 검색이 후지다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검색이 우리나라 한글 검색이 좀 잘 아직 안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설정에서 들어가가지고 언어 설정을 그 영어로 바꾸시면 검색 기능이 확 좋아져요. 영어 설정으로 해놓고 난 다음에 거기다가 한글로 검색하는 것도 검색이 됩니다. 근데 이제
알았어.
근데 꼭 페이스북에서 검색을 해야 돼.
예, 그래서 그렇게 한번
<laughs>
아니 페이스북이 올려면
아니, 우리 페이스북 페이지로 올라면,
쉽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나는 의사다 치면은.
쉽게 돼요. 나는의사다 치면 다 찾아집니다.
하여튼 검색 기능이 막 좋아지고 있으니까 이용해서 찾아 들어오시고요. 팟빵, 아이튠즈, 이메일 radio@docdoc.co.kr로 음성 질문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1666-1895번으로 보내주시면 문자가 무료입니다. 자, 오늘도 숨가쁘게 달려왔네요.
아, 네.
다들 수고하셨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조금 쉬었다가 우리 또 마저 녹음해야지.
<laughs>
<laughs>
아,
자, 다음 회에서 또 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